어우, 침착한 거 인정. 아까와 같은 실수는 하지 않아.
내 친구, 나 홀로
음!
이 점 남았습니다. 경기 종료.
어, 나랑 너무 동급이다 얘는. <laughs> 근데 손 안 풀린 나랑 동급이면 안 되는데?
대장한 팀이 앞서 나갑니다.
아, 살짝 왔다. 살짝 왔다.
이건 못 본 척 해드릴게요.
살짝 왔다.
제가 불타고 있어요.
살짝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아, 다행이다. 왔을 때 잡혀가지고. 프로비 어서오고. 적팀엔 라우도 있겠다. 본캐 시작이 중요하다 이거. 로빈님 안 빼네 밴을. 음, 밴 좆될 뻔했다 로비야. 어이쿠, 동학이 왔어요. 나이스 현준씨.
어 이거 오리사 개딸핀데? 안 와도 오겠다. 아씨, 안 죽냐 저거. 어? 컷.
이게 앉아? 이게 힐 밴 안 들어가?
야, 나 꼈어!
나이스, 잘 걸었다.
나이스 벽. 동학이 예상 퇴로를 까비. 손가락 다섯 개예요. 어? 이게 들어가? 되는 날인데 이러면? 오늘? 좋다. 여기? 아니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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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 오리사 너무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
힐러 다 자르긴 했는데 트레드퍼.
나이스. 어, 일리알이 좋은데요? 아, 딱 삼 렙 찍고 나눠줬으면은. 이게 해조드가 나한테 왔네? 여기 숨어있어요, 새끼손가락. 각도가 그래서 그래. 어, 씨발, 가야 돼, 이러면.
아, 이거 나노 나노. 힐 되나?
아, 안 돼! 안 돼! 살려줘! 아, 씨발. 야, 야! 어, 어, 케어 되는 건데, 왜. 나 여기 있는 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
트레 감 거지.
야, 이 씨발놈아. 야, 이 씨발놈아. 아, 씨발 새끼.
나이스.
아.
바로 얘 누구 있는데?
어, wait, wait, wait. three second, three second. 암, 암, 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힐 밴 막혔어.
씨발, 나도 나이스. 아. 아.
이.
어? 아니, 해줘?
이, 나이스!
와, 지렸다. 이지랄.
아, 하악, 하악. 똥악!
점수 삼 대 영.
오, 오, 짜릿해.
공수 변경.
아, 이게 되네. 아, 오랜만에 해본다.
이렇게 북적거리긴 꽤 오래간만이네.
스타트 좋은데 오늘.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어이쿠, 사이드 작업이 좀 빡세게 돼 있는데?
어, 다 여기 있는데? 나 이거 케어 되나? 아, 씨발. 그래도.
좋됐다, 형 죽었다.
우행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나이스, 개굴 닌자. 야, 이 구도를 이겨줘? 아, 우행님 어서오세요, 낙낙. 어, 야, 개굴 닌자 좋은데? 어, 이 새끼 뭐야? 아, 씨발, 뭐야, 이 새끼.
해제되었습니다.
꺼져. 어? 아, 씨발, 나 들켰어. 나이스, 나 날렸다, 얘네.
아, 아, 어지러.
이게 업계 최고의 실력이다.
히히. 씨발, 날 썰러 오네 이걸. Wait, wait. Slow, slow, slow. Ouch. 겐지 one? Maybe 겐트. 안돼, 안돼. 어, 리게 왜 그래? 감정적이야. 아. 존나 때리네. 어, 아, 이거 도착해? 아, 나는 좀 막는 건데. 아, 통수 까비. 죽어. 아이고, 자꾸 빨리네. 삼십 초만 버티면 돼.
아, 너무 깊어.
오, 개굴 민사.
어? 죽이주고.
버스 감사합니다.
Good. 첫판 좋다. <clears throat> 이 정도면 첫판 very good. 어, 나이스. 이 등 왔구요. 가보자고. 일 등. 아, 이거 매칭이 너무 안 잡혀서 본캐 빨리 끝내고 방준배로 가야 돼. 챔 사 삼 계정은 너무 안 잡혀. 오! 좋게 가자, 동아가. 좋게 가자. 좋게 가요, 좋게. 동학씨, 좋게 갑시다. 아, 자꾸 상대가 빡세. 아, 자꾸 삼 세타 잡히네. 아, 씨발, 아나 밴당했네. 그만 밴해봐, 나 좀. 가자, 동아가. 너 죽을 거 같냐, 소전아. 아, 니 그럴 거 같더라. 아, 야, 미안하다, 뭉치야.
보조 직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아, 해주기 너무 힘들어요, 동안.
와, 와 올라오는 코스 지렸다. 저렇게 올라와 버리네.
아직 할 일이 남았어. 넌 완전히 치유됐어.
뭐야, 못 잡는 거야?
의사 선생님 말 잘 들으라고. 대장전 중. 치유가 필요한데. 약간만 치유해도 오래 간다고. 목숨 보존하고 싶으면 아래 있어. 사격 개시! 이제 서로 막 알아가려던 참이었는데.
안돼! 궁이 랠리 뺐고 우리 자공 또 있겠다.
말끔하게 치료해주지.
오, 잘못 썼다, 잘못 썼다, 잘못 썼다.
치료는 맡기라고.
디바다.
아, 지랄! 야, 내려오는데. 아니, 펄스가 왜 나와 갑자기? 이거 나 노린 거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씨발 진짜 노린 거 아니네? 나이스. 나이스. 좋다. 우리 트레 잘한다. 음, 좋아. 동아가 일 퍼만 둘자. 일 퍼만. 그럼 끝이다. 해저드? 해저드 애매한데? 해저드 좀 애매한 것 같은데? 어. 시그마 좋다. 오리사. 잼반 듯? 캐서디 오른쪽. 아, 그냥 깔았어 그냥. 서디필 서디필 치게 씨발! 날 좀. 이 새끼 아직도 있네? 좋다.
와, 연우씨 뭐야? 동아가 연우 누구야? 음, 보통 놈이 아니다 저거. 아, 나도 이 층 가고 싶은데. 그냥 트레랑 일 대일 뛸게요. 비비러 와야지 로라야. 어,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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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거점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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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아, 올라올 것 같았는데. 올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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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일. 젠바밖에 없어 젠바. 와, 연우씨. 호호호. 뭐지? 거점비는 깔게요. 그냥 정면으로 깔게요. 갑니다. 와, 캐스 개피. 어, 야, 이게 근데 이렇게 되네? 아니? 집중 집중. 얘네 바티블이야. 어, 퀸? Good pick인가? 지나갈게요. 못 지나가요. 소장님 먼저 가세요. 불사 뺐어 불사 뺐어 불사 뺐어. 브리필 브리필. 끝. 나이스. 자, 다시 왔다. 씨발. 다시 가보자. 어, 연우 뭐지? 화면 한번 봐볼까? 오, 오, 뭐야? 야, 이건 핵 아니야? 야, 이건 뭐야? 어? 이건 핵, 핵 같은데? 야, 이건 말이 안 돼. 저기서 어떻게 틀에 펀치 저걸 서칭해? 어? 방금 건 말이 안 되는데? 신기한데? 저걸 계산할 수 있나? 오, 어, 뭔 계산 될 것 같기도 하고. 트레 위치가 보이긴 하네.
오리사 때리다가 트레 강창 맞은 거 받고 강창 맞은 거 펀치 때리고 오리사 정리. 어, 되긴 하네, 되긴 하네. 강창 맞은 거 보이네, 트레가. 어, 근데 존나 멋있다. 아, 이건 되지. 강창 맞은 게 보여가지고. 야, 근데 멋있다. 아, 이거는 뽀록은 절대 아니야. 펀치를 날릴 리가 없어. 트레를 보고 펀치 날린 거야, 이건. 멋있다. 오, 트레 일대일도 깔끔해. 탄창 관리가. 오. 뭐지? 치감을 넘는 행동인가? 오. 어? 지리는데, 서칭이? 오. 오. 존나 잘하네?